저한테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수재입니다. 공부 너무 잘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초일류 대학을 나오고 초일류 대학원을 나왔습니다. 1년에 연봉이 100만 불이 넘습니다. 한국 돈으로 12억이더라고요. 1년에 연봉이. 지금 나이가 34살입니다. 부러우십니까, 여러분들? 34세의 나이에 은행의 지점을 약 40개를 관리하는 미국 굴지의 은행의 부사장입니다. <clears throat> 그 정도면 괜찮습니까? 그런데 저를 안 따릅니다. 아들입니까? 더 이상 아들 아닙니다. 부모님들 주 안에서 자녀들 잘 키우세요. 저희 아이가 초일류 대학을 들어가고 대학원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원을 마치고 승승장구했습니다. 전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 아이가 어떻게 될 것인가? 전 지금도 저희 아이만 생각하면 가슴이 떨립니다. 괴로워서 한때는 잠을 못 잤어요. 지 말 맞다나 그 나이에 그렇게 출세해본 친구들이 없습니다. 지 주변에. 그놈이 제가 사랑하는 주와 진리를 온전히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왠지 아세요? 출세했기 때문입니다. 아세요? 아비가 자식에 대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은 눈물이 아니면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아세요? 전 저의 유일한 아들입니다.
이 세상은 다 끝났습니다. 예? 전 저희 아들을 본 지가 지금 몇 달이 됐는지 모릅니다. 전 지금 저희 아들한테 전화가 오는 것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1월 1일 날 새벽 온다는 것도 제가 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왠지 아세요? 그가 주님을 사랑할 때까지, 그가 온전히 주의 진리의 말씀 앞에 순종하기까지 저는 저희 아들로 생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